369번입니다. 전체 집합 U는 5 이하의 자연수가 두 부분 집합 A와 B에 대해서 다음 요 식을 만족시킬 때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전체 집합은 5 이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1, 2, 3, 4, 5 이렇게 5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X가 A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부분 해석을 할 건데, 만약에 X와 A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공통이 없는 서로소 관계라는 얘기예요. 근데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거는 얘네들이 어떻게 교집합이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 X는 A의 원소를 적어도 하나는 포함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역시 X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부분도 X는 B의 원소를 적어도 하나는 가지고 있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A, B 이 부분에 지금 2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교집합이 2, 1, 3, 4 이렇게 하고 전체 집합이 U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봤더니 2가 교집합이라서 2가 교집합으로 원소로 들어가 있는 경우랑 아닌 경우랑 달라집니다. 그래서 경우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풀이는 첫 번째로 2가 x의 부분집합이 원소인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2가 x의 원소가 아닌 것을 풀 거예요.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x가 2의 원소가 돼버리면 이 조건을 그냥 자동적으로 만족을 하게 되는데 2가 없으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면 먼저 2가 x의 원소다라고 하게 될 경우 이렇게 x에 2가 들어가고 x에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물어보겠죠. 그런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되는 거고, 이것들을 1, 2, 3, 4, 5 다섯 가지의 원소를 물어볼 텐데 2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겠죠. 빼줍니다. 그래서 2의 4제곱해서 16이 2가 원소로 가지고 있을 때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고요. 2가 원소가 아닌 경우는 x는 2가 원소로 갖고 있지 않게 되면 A는 공집합이 안 되려면 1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1을 반드시 포함을 해야 된다. 그리고가예요. 그리고 왜냐면은 둘 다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고요. 그리고 B와 X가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2의 원소를 안 갖고 있으면 3 또는 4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 또는 4를 적어도 하나는 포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적어도 하나를 포함한다. 이럴 때 경우의 수가 많잖아요. 3이 포함되면 X는 포함 안 되고 3이 포함이 안 되면 4는 되고 아니면 둘 다 다 되고 그것을 따져줘야 돼서 적어도라고 하는 문제가 들어가면 여사건으로 풀 거예요. 네, 이때 여사건은 전체 경우의 수에서 여사건을 풀 겁니다. 근데 이때 전체다라고 하는 거는 2는 원소로 갖고 있지 않는 거죠. 2는 원소로 갖고 있지 않고 1은 반드시 갖고 있는 경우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여사건이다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2는 원소로 갖고 있지 않고 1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 그리고 3과 4의 반대니까 없는 거죠. 없는 거 5만 갖고 있는 경우네요. 이런 경우예요. 3과 4를 갖고 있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를 따질 건데요. X라는 부분집합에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역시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다섯 가지 원소 중 2는 포함 안 되고요. 그리고 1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빼기를 또 역시 전체 두 가지 경우의 수에서 다섯 가지 원소 중 2는 포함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고요. 1은 포함해야 되고 그리고 3, 4는 포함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2의 세제곱에서 2의 1제곱을 빼는 겁니다. 그러면 8 빼기 2 하게 되면 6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제 1번 경우와 2번 경우는 이거는 합의 법칙인 거죠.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첫 번째 16가지 나온 것과 6가지를 합합니다. 그러면은 22, 22가 이 문제의 가지수가 되겠습니다.